우리 딸이 오징어 볶음 해준대요. 아이고, 스푼을 놓쳤네요.
아이고, 땅에 널 어쩌나 이거. 땅에 푹푹.
이거는 우리 밭에서 키운 거예요. 오이, 또 아사기 고추, 토마토, 참외도 이렇게 있어요. 딸 집에 오니까 우리 딸이 우리 친정 어머니랑 해서 맛있게 해준대요. 또 친구가 오기로 했대요. 어, 밖에 거실 창에는 참깨가 무르익고 있어요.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. 어, 그림 같죠? 액자 같지 않아요? 아, 멋있어요. 하늘 좀 봐요. 하늘도 멋지고요. 어, 이게 거실에서 내다보는 전망입니다. 우리 혜인이 요즘요, 신혼재미에 깨가 쏟아져요. 이 집은 깨가 필요 없대요. 여기는 목욕탕.